이승엽 두산 신임 감독은 이미 지난 여름 베어스 선수단을 지도하며 두산 선수들과 교감하고 팀 분위기를 익혔다. 국민 타자에게 지휘봉을 맡기기 위한 두산 김태룡 단장의 큰 그림은 이때부터 시작된 듯하다. 이승엽 감독은 케이비오 홍보대사 시절이었던 지난 칠월 초 두산 화수분야구의 산실인 이천 두산 베어스파크를 찾아 두산 선수들을 지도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다. 이 감독은 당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오늘 육 일은 이천 두산 베어스파크를 다녀왔습니다. 두산 단장님께서 야구 선배 시기에 자연스럽게 후배들을 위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라고 베어스파크 방문 소식을 직접 전했다. 이 감독은 무더위 속 베어스파크에서 진행되는 두산 이 군 타자들의 타격 훈련을 촬영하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. 훈련 영상을 직접 에스엔에스에 게재하는 정성까지 보였다. 그러면서 더운 날씨에 고생하는 선수들을 보며 옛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여기 있는 선수들이 성실히 운동하며 준비해서 잠실야구장에서 해설자와 선수로 만나길 기대합니다. 라는 바람을 남겼다. 그로부터 약 삼 개월이 흐른 현재 이 감독의 바람은 이뤄지지 못했다. 해설자와 선수가 아닌 감독과 선수로 이들과 인연을 맺게 됐기 때문. 이 감독은 십사 일 오전 두산 베어스의 제십일 대 감독으로 공식 선임됐다. 계약 기간은 삼 년, 규모는 총액 십팔억 원이다. 두산 구단은 이승엽 신임 감독의 이름값이 아닌 지도자로서의 철학과 비전의 공감대를 형성했다. 베테랑과 젊은 선수들의 신구조화를 통해 두산 베어스의 또 다른 도약을 이끌 적임자로 판단했다. 고 지휘봉을 맡긴 이유를 밝혔다. 이 감독은 삼성 원클럽 매니저 레전드 출신이다. 현역 시절 국민타자로 활약하며 등번호 서른여섯 번이 지난 이천십칠 년 영구 결번됐다. 때문에 두산과 연고가 없는 이 감독의 이천 베어스파크 방문이 다소 의아했던 게 사실이었다. 물론 당시 케이비오 홍보대사 및 에스비에스 스포츠 해설위원을 맡고 있어 자유롭게 이 군 캠프 출입이 가능했지만 결과적으로 두산은 이때부터 이승엽 신임 감독이라는 빅픽처를 그렸을 가능성이 높다. 이 감독은 십사 일 오센과의 전화통화에서 김태룡 단장님 요청으로 베어스파크에 간 기억이 난다 라고 말했다. 두산 왕조 재건을 맡은 이 감독은 은퇴한 지 오 년이 됐는데 기회를 준 곳이 두산이다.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기회를 주신 분들에게 보답하는 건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리는 것이다. 라며 팬들께서 마음에 드실지 안 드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한 식구가 됐으니 응원해주셨으면 좋겠다. 감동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야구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. 라고 각오를 밝혔다.